삼재를 맞았던 쥐띠 여러분들, 팔월에는 얼굴에 주름이 다소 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운이 트이기 시작하는데요. 그 중에서도 재테크 운이 아주 좋습니다. 기대 이상의 대박이 터질 겁니다. 팔월에는 특히 좋은 운은 애정운인데요. 미혼자라면 결혼까지 이어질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직업운은 조금 부족한 편입니다. 유난히 상사의 말이 듣기 싫고 귀에 거스릴 수 있습니다. 큰 문제는 없습니다. 부동산 운이 들어오기 때문입니다. 애물단지 같은 부동산이 팔리게 되거나 문서를 손에 쥐게 되는데요. 딱 하나만 조심하시면 됩니다. 만약 욕심내어서 다른 사람의 것을 가로채면 큰 화를 당할 수 있습니다. 우리 쥐띠분들 중에 특히 부동산 운이 강하게 들어온 분들이 계시는데요. 바로 천구백 땡땡년생입니다. 이 주인공은 누구일까요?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